자, 이번에는 수학공식해설 개념원리 수학상 열 번째 시간입니다. 원의 방정식 첫 번째입니다. 예, 원의 방정식은 예, 두 가지 형태로 우리가 정의할 수 있습니다. 표준꼴과 일반꼴입니다. 그래서 예, 원의 방정식, 지금 우선 표준꼴이 있죠, 그죠? 표준꼴이 나오게 된 배경은 예, 어떠한 점 A라는 점을 에이비라고 할 때 A에서 거리가 길이가 R인 점 P의 자취를 우리는 원의, 원이라고 합니다. 원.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에이피의 길이가 R이 되는 이러한 P의 자취, 이러한 P의 자취를 우리는 원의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에이피가 R이니까 에이피의 길이 어떻게 구합니까? 루트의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B의 제곱이 에이피의 길이인데 이게 R이죠. 그죠? 양변을 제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B의 제곱 equal R 제곱이 돼서 이게 바로 뭡니까? 중심이 에이비이고 반지름이 R인 원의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형태를 우리는 표준꼴이라고 하고, 여기서 만약에 이게 에이비가 원점이면 어떻게 되죠? 원점이면 x의 제곱 플러스 y 제곱 equal r 제곱이 되죠. 이거를 원의 방정식의 기본꼴이라고 하죠. 그죠? 기본꼴. 이런 형태를 뭐라고 합니까? 표준꼴이라고 합니다. 중심의 좌표와 반지름의 길이를 이용해서 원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을 표준꼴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일반꼴입니다. 일반꼴은 이런 형태를 얘기하겠죠. 그죠? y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c equal 영. 이게 일반꼴이죠. 어차피 x제곱과 y제곱의 계수는 일이 돼야 되니까, 그렇죠? 이런 형태. 이런 형태를 어떻게 합니까? 표준꼴로 고치면 다시도 원의 중심에 좌표 반지름 길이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를 들어서 뭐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와이 더, 에, 더하기 일 이퀄 영 이런 꼴이 있다고 합시다. 이거를 표준꼴로 고쳐보자. 자, 완전 제곱식 고치면 되죠. 뭐 플러스 이엑스가 되고 일이 필요하죠. y제곱 마이너스 사와이가 되고 플러스 사가 필요하죠. 이거 마이너스 일 넘어가니까 더하기 일하고 더하기 사 하면 되죠. 그래서 어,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가 되죠. 이거 뭡니까? 중심의 좌표와 마이너스 일과 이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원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일반꼴은 표준꼴로 고쳐서 반지름의 길이와 중심의 좌표를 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응용된 문제를 풀 때는 일반꼴을 많이 이용하죠. 그죠? 원과 직선의 관계라든가 원과 원과의 관계라든가 이렇게 다른 도형과의 관계를 풀 때는 일반꼴을 많이 쓰고, 원의 방정식을 이용한 문제는 표준꼴로 우리가 많이 문제를 풉니다.
자, 이번에는 이런 원이 있는데 축에 접하는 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축에 접하는 원. 축에 접하는 원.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Y축이고 X축이 있죠, 그죠? 이렇게. Y축이고 X축이 있는데, 뭐, X축에도 접하고 Y축에도 접한다. 뭐 이런 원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Y축에만 접하는 원도 있죠, 그죠? 또 X축에만 접하는 원도 있죠, 그죠? 이렇게. 이거 일 번 원, 이 번 원, 삼 번 원이라고 합시다. 뭐 중심은 모두가 에이비라고 합시다. 이것도 에이비, 이것도 에이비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X축, Y축에 다 접하는 원은 어떻게 되죠? 요게 반지름이죠. 이게 반지름입니다. 반지름. 근데 반지름이 뭐가 됩니까? A가 되죠. 그렇죠? 어? 이거 X축, Y축이 다 접하면 이것도 A가 되죠. 그죠? 어? 중심이 A와 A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A인 원이 되네. 그렇죠? 아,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A의 제곱 이퀄 A제곱. 이렇게 나오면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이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거는 일, 사분면에서 이렇게 나오죠. 그죠? 만약에 이게 이, 삼, 사분면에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죠. 이건 바뀌지 않지만 이건 바뀌죠. 그죠? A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A의 제곱 이퀄 A제곱. 이렇게 중심이 일, 사분면에 있느냐, 이, 사분면에 있느냐, 삼, 사분면에 있느냐, 사, 사분면에 따라서 중심의 좌표는 바뀌죠. 그죠? 하지만 모두 다 A, A, A로 같아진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건 뭡니까? 이 번은 뭡니까? 이 번은 Y축에만 접하죠. 그죠? 여기 에이비면 요 길이가 반지름이죠. 요 길이가 뭐가 됩니까? A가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A 제곱, 와이 마이너스 B의 제곱은 맞는데 반지름은 뭐가 됩니까? A제곱이 되는 거죠. 이거 삼 번은 어떻게 됩니까? Y축에 접하는, 아니, Y축에, X축에 접하는 거죠. X축에 접할 때 뭡니까? 중심의 Y좌표가 반지름이 되죠. 그죠? 어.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B의 제곱 이퀄 B제곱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다, Y축에만 접한다, X축에 접한다. 이렇게 원의 방정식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예제 일 번입니다. 중심이 y equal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위에 있고 위에 있고 두 점 일과 이, 오와 마이너스 이를 지나는 원을 구해라. 중심이 이 위에 있고, 그죠? 이 점을 지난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직선이 이렇게 있다, L이 있다면 중심이 여기 이렇게 있고, 그죠? 여기 중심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요걸 A, 요걸 B라고 한다면 A가 여기 있고 뭐 B가 여기 있다. 이런 뜻이죠, 그죠? 어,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할까요? 우선 중심이 이 위에 있다고 그랬죠? 중심 X좌표를 A라고 하면, 그죠? 중심 Y좌표는 어떻게 됩니까? Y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죠, 그죠? 반지름의 길이는 모르죠, 그렇죠? 이렇게 되죠. 중심이 A와 삼 에이 마이너스 A 대입하면 Y는 삼 에이 마이너스 오니까, 그렇죠? 이게 바로 중심이 이 위에 있는 원의 방정식입니다. 이게 두 점을 지나는 거니까 엑스와이 대신에 일과 이, 엑스와이 대신에 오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식이 두 개 나오니까 미지수 두 개를 구할 수 있죠, 그죠? 일, 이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일 마이너스 a의 제곱, 그죠? 어, 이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오의 제곱 이꼴 r제곱이 되고, 오 대입합니다. 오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오의 제곱 이꼴 r제곱입니다. 뺍니다. 빼면 이거 제곱 이거 제곱은 다 없어지죠. 사, 사 없어지죠. 그죠? 이거 없어집니다. 자, 이거 뭐가 없습니까? a제곱 a제곱 없어지죠. 여기선 일에다가 이십오 빼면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죠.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에이고 이게 마이너스 십 에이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팔 에이가 되겠죠. 그죠? 팔 에이가 되고, 이거 없어지고 뭐가 됩니까? 사. 잘 보세요. 이거 플러스로 바뀌는 거와 똑같죠. 그죠? 그럼 여기서 남는 건 사 곱하기 삼 에이 마이너스 오인데 빼니까 두 개니까 마이너스 팔이 되겠죠. 마이너스 팔에 삼 에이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r제곱 없어지죠. 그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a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십사니까 십육 에이, 십육 에이가 되고 이십사, 사십이니까 십육이 돼서 a는 일이 되죠. 그죠? a 일을 여기 대입하면 제로가 되고 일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 사가 되죠. 십육이 되죠. 그죠? r제곱이 십육이니까 r은 사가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방정식은 반지름이 사죠. 그죠? 중심은 어떻게 됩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죠. y 플러스 이의 제곱 이꼴 십육이 되겠죠. 이런 형태의 방정식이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아폴로니우스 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풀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예제 이 번입니다.
아폴로니우스 원. 아폴로니우스라는 사람이 만들어낸 원입니다. 원의 원을 정의하는 방법은 굉장히 많죠, 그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아폴로니우스라는 사람이 원을 정의를 했습니다. 예, 예, 이 번입니다. A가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일이고 B가 이와 이고에 대하여 에이피 대 비피의 B가 이 대 일이 되는 점 P의 자취를 구해라. 자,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습니다. 이거를 이 대 일. 그러니까 이 대 일. 그죠? 이 대 일. 이 점이죠. 그죠? 근데 이거는 내분점이죠. 외분점 되죠. 이 대 일. 그죠? 이 대 일 돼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 점과 이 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이런 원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아폴로니우스 원은 두 점을 일정한 비율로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두 점에서 거리의 비가 일정한 점들의 자취를 아폴로니우스 원이라고도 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면 두 점을 일정한 비율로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 또는 두 점을, 두 점에서 거리의 비가 일정한 점들의 자취, 이게 원입니다. 이런 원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아폴로니우스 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이거는 뭐 이 식대로 풀면 되죠. 그죠? 이비피는 에이피가 되죠. 그죠? 양변 제곱하면 사비피의 제곱은 에이피의 제곱이 되죠. 사 배의 비피의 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P가 우리가 P는 모르니까 엑스와이라고 하면 되죠. 그죠? 비피의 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죠. 그죠? 이렇게 되고, 이꼴 에이피의 제곱 어떻게 됩니까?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와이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겠죠. 그렇죠? 여기서 어떻게 보면 사 엑스 제곱, 엑스제곱이니까 삼 엑스 제곱이 되겠고, 그렇죠? 여기 마이너스 사 엑스인데 십육, 마이너스 십육 엑스가 되고, 그렇죠? 이는 사, 사, 십육이 되겠고, 이건 뭐가 됩니까? 플러스 와이제곱, 삼 와이 제곱이 되죠. 그죠? 자, 이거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니까 마이너스 십육 맞죠? 이게 사, 십육 맞죠? 그죠? 자, 이거 어떻게 돼요? 와이제곱이니까 삼 와이 제곱이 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십육 와이가 되죠. 마이너스 십육 와이가 되고 플러스 십육이 되겠죠. 그죠? 오른쪽 어떻게 됩니까? x의, 어, x제곱 넘어갔죠. 그죠? 남는 건 이 엑스 플러스 일 더하기 이 와이 플러스 일이 되죠. 자, 다시 정리하면 삼 엑스 제곱, 예, 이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십팔 엑스가 되고, 그렇죠?
플러스 요거만 계산합니다. 삼 와이 제곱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팔 와이가 되겠죠. 그렇죠? 십육, 십육 다음 삼십이가 되겠고 삼십이에서 일 더 이를 빼면 삼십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되겠죠. 자, 이퀄 제로가 됩니까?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삼으로 다 나눌 수 있죠. 그죠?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육 와이 플러스 십이 되겠습니다. 자, 이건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되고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되고, 그렇죠? 마이너스 십이 되고 더하기 구 더하기 구니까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퀄 팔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원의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네 번째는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난 시간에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그죠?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하면 K를 도입했죠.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c 더하기 k 해놓고 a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 다시 이퀄 제로 하면 이게 k가 항등식이 되려면 이게 제로가 되고 그리고 이게 제로가 돼야 되죠. 근데 이게 제로가 되고 이게 제로 동시에 되려면 두 원의 교점이죠. K가 만약에 여기서 K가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 돼버리면 x제곱이 다 없어져 버리죠. 그럼 뭐가 됩니까? 직선이 되죠. 이 직선은 뭐가 됩니까? 공통현이 되는 겁니다. 공통현. 그러니까 이렇게 원이 있을 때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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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직선이라고 하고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라고 하고 요 길이를 뭐라고 합니까? 공통현이라고 하죠. 그렇죠? 이 공통현을 얘기합니다. K가 마이너스 일이면. 근데 K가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 아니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원이 되죠. 원. 그죠? 원. 그러니까 원이 이렇게 두 원이 이렇게 만나죠. 이렇게 만나는데 교점이죠. 에이비를 지나는 직선은 하나지만 에이비를 지나는 원은 무지하게 많습니다. 무수히 많습니다. 뭐, 뭐 이런 원도 있을 수 있고 뭐 이런 원도 있을 수 있고, 그죠? 뭐 이런 원도 있을 수 있고 해서 두 점을 지나는 원은 무수히 많다는 거죠. K 값에 따라서 무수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두 점을 지나는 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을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두 원이 예제 삼 번입니다. 두 원이 있습니다. X의 제곱 플러스 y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이퀄 영이 있고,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사 이퀄 영, 이렇게 두 원이 있습니다. 두 원의 교점과 일, 이를 지나는 원을 구해라. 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건 어떻게 구합니까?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고 더하기 k 되죠. 그죠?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더하기 사 이퀄 영. 이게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입니다. 근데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 이걸 지나면서 일, 이를 지나는 원. 그죠? 그럼 여기서 뭘, 뭘 구하면 됩니까? 이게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인데, 이 두 원의 교점을 구해서 사실은 어떻게 합니까? 두 원의 교점과 일, 이를 지나는 원의 방정식 구하면 됩니다. 근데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을 이렇게 꾸밀 수 있죠. 그죠? 이게 어디를 지납니까? 일과 일을 지나죠. 엑스, 와이 대신 일과 일을 대입하는 겁니다. 일 대입하면 없으니까 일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그죠? 더하기 k 일 플러스 이, 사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사, 그죠? 이니까 플러스 사 이퀄 영. 이거 없어지죠? 이것도 없어지죠? 일 되고 k 되고 이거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죠? 이퀄 영. 따라서 k는 얼마가 됩니까? 일이 된다는 뜻이죠. K가 일이 되면 여기다 일 대입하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더하기 사 이퀄 영. 자, x제곱 x, 이 엑스 제곱이죠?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와이 제곱이 되겠고, 이게 계산했습니다. 이게 마이너스 십 엑스가 되고, 그죠? 마이너스 이거 계산했습니다. 이 와이가 되고 더하기 사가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계산을 하면 이로 나눕니다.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y 더하기 이 이퀄 빵. 이렇게 해서 우리가 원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표준꼴로 고칠 수 있죠. 그죠? 완전 제곱식을 바꿔서 계산하면 중심의 좌표와 반지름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자, 이번에 다섯 번째입니다. 두 원의 위치관계입니다. 두 원의 위치관계. 자, 두 원의 위치관계는 두 원이 이렇게 떨어져 있을 수도 있고, 그죠? 두 원이 이렇게 만날 수도 있죠. 한 점에서. 그죠? 그 다음에 두 원이 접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교점이 생기는 경우가 있죠. 이 세 가지 경우가 있죠. 그죠? 자, 이거의 반지름, 이렇게 중심 사이 거리죠. 이 반지름을 R, 이 반지름을 R, 그죠? 그렇다면 이거를 R, 이거를 R, 그죠? 요게 R, 요게 R이죠. 그죠? 중심 사이 거리를 D라고 합니다.
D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이 길이가 중심 사이 거리가 되죠. 그죠? D가 아, R 플러스 R이 D보다 크네. 그죠? 작죠? 이렇게 되죠. 이 D가 더 크죠. 그죠? 이거 어떻게 됩니까? R 플러스 R이 D가 되죠. 이거 어떻게 됩니까? R 플러스 R이 어떻게 됩니까? 크죠? D보다. 그죠? 네. 이렇게. 그죠? R 플러스 R이 D보다 큽니다. 중심 사이 거리보다 크죠. 이때는 뭡니까? 원이 만나지 않는다. 이때는 원이 접한다. 이때는 원이 만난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거는 외접하는 경우죠. 만약에 이 경우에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큰 원이 여기 있고 작은 원이 이렇게 된다면, 만약에 안에서 내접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아주 작은 원이 내접한다면 이 길이가 large R이고, 그죠? 요 길이가 R이죠, 그죠? R에서 R을 빼니까 중심 사이 거리가 됐죠. 어, R에서 R을 빼니까 이게 이거보다는 크고 R 플러스 R보다는 작으면 두 원이 만난다는 뜻입니다. 외접, 외, 이 작은 원이 왔다 갔다 하면서 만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R 마이너스 R이 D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내접한다는 뜻이죠. R 플러스 R이 D면 외접한다는 뜻이고, 이렇게 하면 내접한다는 뜻입니까? 그렇습니다. 내접할 때보다는 오른쪽으로 가고 D 크고, 또 외접할 때보다는 작으면 D가 두 원이 만난다는 얘기입니다. 두 원이 만날 조건은 반지름의 합보다는 작고 반지름의 차보다는 크면 두 원이 만나게 돼 있죠. 그렇죠? 이런 문제들은 우리가 모의고사나 또는 여러분들 중간 기말고사에 출제가 잘 되는 문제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원과 원과의 관계고, 원과 직선도 있죠. 그죠? 원과 직선은 간단합니다. 원이 이렇게 있고 직선이 두 점에서 만난다, 접한다, 안 만난다. 판별식이 영보다 크고 판별식이 제로고 판별식이 영보다 작고. 판별식 이용해도 되고, 아니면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 이거 직선 거리죠. 이 거리가 반지름보다 크면 안 만나고, 이 중심선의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과 같으면 접하고, 반지름보다 작으면 두 점에서 만나는 거죠. 그죠? 그렇게 풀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이차 함수에서 이차 함수가 직선과 만난다, 안 만난다, 접한다, 이거를 판별식 이용한 것과 똑같은 형태로 여러분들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겠습니까? 이거는 직선과의 만남입니다. 자, 이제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사 번입니다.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equal 팔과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사 equal 영. 원과 직선이 만나서 생기는 현의 길이를 구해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렇게 있을 때 이게 생긴다는 거, 직선이 생긴 거죠. 이게 L이죠, L. 중심이 있을 때 이 현의 길이를 구하는 얘기죠. 이거를 A라고 하고 이거를 B라고 하면 여기서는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중심이 어떻게 됩니까? 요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과 일이죠. 그죠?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를 한번 구해볼까요? 이걸 D라고 하면 D 어떻게 구합니까? D는 여기까지 거리 구하면 이는 사에다가 더하기 일에다, 그죠? 예, 마이너스 이에다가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사가 되죠. 그죠? 그럼 뭐가 됩니까? 루트 오, 이건 오가 되니까 루트 오가 되겠죠. 그죠? 루트 오. 자, 요 길이가 루트 오입니다. 이 길이는 얼마죠? 이 루트 이죠. 그 팔에서 오 빼면 얼마입니까? 삼이죠. 이거 루트 삼이죠. 어? 에이비 길이 얼마입니까? 루트 삼이 두 개니까 이 루트 삼이 되더라. 아, 이렇게 해서 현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제 오 번입니다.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 마이너스 삼 equal 영. 이 위의 점과 위의 점과 x 마이너스 y 플러스 삼 equal 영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라. 자, 이건 무슨 말입니까? 이 원이 이렇게 있으면 직선이 이렇게 있다는 거죠. 직선. 직선, 이 직선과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 원이 어디에서 거리를 하면 최대가 되고 어디에서 거리를 하면 최소가 되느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를 구한 다음에 이 D를 구한 다음에 여기서, 그죠? 반지름을 빼면 요때가 최소가 되고 반지름을 더하면 요때가 최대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길이가 최대가 되고 요 길이가 최소가 되는 거죠. 그렇죠? 이해가 됩니까? 그럼 원의 중심을 구하는 게 가장 중요하네요. 그렇죠? 자, 중심과 표준꼴로 고쳐야 되겠죠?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필요하고 y의 제곱 플러스 사와이 더하기 사가 필요하고 삼이 넘어갔죠? 사 더해야 되죠? 일 더해야 되죠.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아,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이의 제곱 equal 팔 되죠. 팔. 그죠? 자, 그러면 중심은 일과 마이너스 이인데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구해야 되죠. 그죠? 거리 구해볼까요? 거리 D는 루트의 일 더하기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 그죠? 플러스 삼이 되죠. 그럼 루트 이가 되고 위에는 뭐가 됩니까? 육이 되죠. 육. 육이니까 삼 루트 이가 되죠. 그죠? 루트 이를 곱해주면 삼 루트 이가 됩니다. 아, 삼 루트 이입니다. 아, 그러면 자, 거리 D는 뭐보다 삼 루트 이에다가 뭘 더합니까? 반지름을 더하는 거죠. 이 루트 이를 더하면 최대가 되고 삼 루트 이에서 반지름의 길이를 빼면 최소가 되겠죠. 그래서 루트 이보다 크다 갖고 D는 오 루트 이보다 크다. 그래서 최대값은 오 루트 이, 최소값은 루트 이가 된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예제 육 번입니다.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꼴 구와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y제곱 이꼴 r제곱과, 그죠? 두 점, 일 번과 이 번이 한 점에서 만나도록 만나도록 r을 구해라. 자, 두 원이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그죠? 외접할 때와 내접할 때. 외접할 때는 반지름의 합이 중심 사이 거리와 같죠. 그죠? 중심, 중심 어떻게 됩니까? 영 콤마 영이고 이쪽 중심은 사 콤마 영이니까 중심 사이 거리 어떻게 됩니까? 사가 되죠. 사. 그렇죠? 중심 사이 사. 사가 되고, 그렇죠? 자, 그러면 반지름이, 이 반지름이 얼마죠? 첫 번째, 삼, 외접할 때입니다. 외접. 외접할 때는 어떻게 됩니까? 삼에다가 r을 더하면 사가 되면 되죠. 따라서 r 얼마가 됩니까? 일이 되겠죠. 그죠? 두 번째, 내접할 때는 어떻게 됩니까? 예. 삼 마이너스 r 절대값이 뭐가 됩니까? 이게 되면 되죠. 그죠? 그럼 삼 마이너스 r이 사가 되든가 삼 마이너스 r이 마이너스 사가 되든가, 그죠? r은 칠이죠. 그죠? r은 마이너스니까 안 되는 거죠. 이건 마이너스니까. 그래서 r은 일이 되거나 또는 r이 칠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